일어났어, 오빠?
어.
뭐해? 다 됐으니까 빨리 앉아.
어. 미나야, 저건 다 뭐야?
응? 나 이번에 로또 맞은 걸로 샀지. 이제 편하게 일 좀 하시라고.
아, 난 괜찮은데.
아, 그리고 이런 것도 있다? 봐봐. Hi, 도모.
안녕하세요.
오늘 바이러스 농도는 어때?
오늘 바이러스 농도는 안심입니다.
아, 도모. 오늘 규진 씨랑 나랑 외식하려고 하는데 혼자 집 지킬 수 있지?
네, 걱정 말고 다녀오세요.
어때? 대박이지?
어, 그렇네.
그리고 이 도모를 끌 때는 바이 도모 하면 돼. 따라해봐. 바이 도모.
바이,
에이, 그렇게 힘없이 하면 도모한테 무시당한다고. 자, 힘차게 바이 도모.
바이 도모.
네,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굿바이.
이제 나 없을 때 필요한 거 있으면 도모한테 물어보면 돼. 알겠지?
음.
아, 물 갖다 줄게. 잠깐만.
성규진!
야, 너 드디어 원시인에서 문명인으로 변신했구나. 어, 참나 진짜.
야, 그건 좀 아니지 않냐?
아니긴 아니긴. 한국통신에서 너 하나 때문에 2G에서는 못 끊었다는 소문이 아주 파다해요. 어? 그 논문도 있을 거라마? 이렇게 성규진 해가지고 논문을.
에이, 자식 오바는.
야, 근데 너 얼굴이 왜 이렇게 똥 씹은 표정이냐?
내가?
어. 얼굴이 아주 개판인데.
어. 거리나 보고 얘기해, 임마.
왜? 괜찮은데?
에휴.
아, 뭔데? 어? 이 형님한테 다 얘기해봐. 어?
야, 그게 말이다.
응.
어?
그게 뭐?
야, 그게 뭐라니. 야, 나도 내 나름대로 지켜왔던 그 룰이라는 게 있어.
그걸 고리타분이라고 하는 거라고, 임마. 어? 야, 넌 나이도 별로 안 먹은 게 무슨 할아버지 같은 말만 하고 있냐?
에휴.
아, 참. 아니지. 80살 할아버지들도 스마트폰 쓰고 TV는 본다고, 이 자식아. 넌 너무 심한 거야. 어? 야, 변화라는 거는 자연스러운 거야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.
알아, 안다고.
퍽이나 알겠어. 아, 참.
내가 겁나는 건 그런 게 아니야. 내가 가장 겁나는 건 미나가, 내가 예전에 알던 그 미나가 아니라는 거야.
야, 당연한 거 아니야?
뭐?
정신 좀 차려라. 너 지금 맨날 똑같은 소리.
시끄러워.
야!
나 먼저 가볼게.
아, 저 새끼 요즘 왜 이렇게 화가 많아진 거야 대체. 야, 너 시간 있으면 병원 좀 가봐야 된다니까. 어우, 갔어. 빨라 아주. 아, 참 진짜.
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. 도모, 규진 씨 집에 왔는지 체크 좀 해줘.
아직 성규진 씨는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
어디 간 거지? 알았어.